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유평화통일티비의 통일톡 아줌마입니다. 오늘은 저희 방송 조회 오천 회 돌파 특집으로 지난 십사 회 방송인 북한 조선노동당 일 호 청사에서 무슨 일이에 이 탄을 꽁트로 만들어 방송하겠습니다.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무료입니다. 꾹 눌러주시면 더 알찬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월 중순 평양의 가을 날씨는 제법 쌀쌀했다. 어둠에 휩싸인 조선노동당 일 호 청사 김정은 집무실에서는 웃음소리가 밖으로까지 흘러나왔다. 김정은 위원장 집무실 옆 접견실에는 김 위원장의 최측근이자 지난 구월 말에 열린 제십사 기 제오 차 최고인민회의에서 국무위원으로 선임된 조용원, 김여정, 그리고 대남 사업을 총괄하는 통일전선부장 김영철이 만면에 웃음 띤 얼굴로 담소를 나누고 있었다. 조용원이 먼저 국무위원으로 승진시켜준 것에 대해 극진하게 인사한다.
위원장 동지, 국무위원으로 발탁시켜주신 하늘 같은 은혜, 분골쇄신 대를 이어 보답하겠습니다. 정말이지 무슨 말씀으로 인사를 드려야 할지 내래 눈물밖에 안 나옵니다. 흐흐흐.
조용원은 감격에 못 이겨 흐느낀다. 김정은이 빙긋이 쪼개며 말한다.
어, 그렇디. 그러하고 말고. 내래 이번에 조용원 동무를 국무위원회 발탁시킨 것은 그간의 공로도 있지만 기대하는 다른 것이 있어 발탁 것이매 잘 알아두기요.
조용원은 죽으라면 죽는 시늉이라도 할 듯 곧바로 응대한다.
위원장 동지, 무엇이든 하명만 하시라요. 목숨 걸고 무조건 관철하여 보답하겠습니다.
김정은이 정색을 하며 얘기한다.
조용원 동무는 당의 조직비서이지 않소. 이번 국무위원 발탁은 정권기관에서도 당 조직처럼 틀어지고 물갈이 사업을 제대로 한번 해보라는 것이매. 그래야 지난 사월 제육 차 당 세포비서대회에서 선포한 현시기 고난의 행군을 정면으로 돌파하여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기 때문이요. 알겠음매?
조용원이 결의에 찬 목소리로 대답한다.
목숨 바쳐 무조건 관철하겠습니다. 위원장 동지.
그때 김여정이 물새꼬리처럼 묶은 머리를 손으로 쳐서 올리며 빵긋 웃으며 대화에 끼어든다. 오라버니 동지, 저도 국무위원으로 발탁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하고 이번 시정연설에서 북남 통신연락선 복원을 언급하시고 곧바로 남조선의 복원의 시혜를 베풀어 주신 것은 신의 한 수였습니다. <laughs> 김정은은 희죽 웃으면서 말한다.
고럼고럼.
여정이는 빨리빨리 국정을 익히라오. 적당한 기회에 당 제일부부장으로도 복원시켜줄 테니깐 당무도 확실히 싸잡아 빨리 배우라.
김여정의 눈꼬리가 촉촉히 젖어들면서 응답한다. 오라버니의 큰 뜻이 무엇인지 잘 알겠습니다. 빨리빨리 배웠으리 오라버니 걱정 꼭 덜어드리겠습니다. 한편 김정은은 시무룩하니 입을 다물고 있는 김영철 통일전선부장을 바라보며 얘기를 잇는다.
김영철 부장은 왜 말이 없소? 이번 인사가 섭섭한가 보오. 조금 기다려보. 내게 다 생각이 있어.
김영철은 자세를 바로하며 당황스럽게 대답한다.
위원장 동지, 무슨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감히 당의 결정에 불만을 갖다니요. 그런 불경스러운 생각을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직 선대 수령님들의 유지를 받들어 죽어도 살아도 위원장 동지를 잘 받들겠습니다.
김정은이 빙그레 웃으며 이야기한다.
나도 통전부장이 그렇게 충실한 사람인 줄 믿고 있었어. <laughs> 그렇게 하고 이번 통신연락선 복원 조치 후에 남조선 아새끼들의 반응이 어땠음에?
김영철은 김정은 앞에 보고서를 내밀며 이야기한다.
위원장 동지, 아주 적절한 때에 통신연락선 복원카드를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남조선 당국이 황송해하고 있습니다. 대선에서 궁지에 몰린 상황인데 이번 위원장 동지의 통신연락선 복원 조치에 매우 고무된 듯 합니다. 저 그리고 이 보고문서는 남조선 대선 관련하여 대남 사업 일꾼들에게 내릴 지령입니다. 보시고 비준해 주시면 하달하겠습니다.
김정은이 안경을 고쳐 쓰고 천천히 보고서를 읽은 후 지시한다.
내가 준 지침이 잘 반영된 것 같소. 하지만 지난 남조선 총선 관련 사업에서 남조선 통일 일꾼들이 흔적을 남긴 것 같은 과오는 다시 일어나면 안 될 것이오. 따라서 공개 활동하는 선전 일꾼들과 달리 암약하는 공작 일꾼들에게 철저한 보안 조치를 해야 할 기여.
김영철은 머리를 조아리며 대답한다.
죄송합니다, 위원장 동지. 다시는 그런 가오가 반복되지 않게 철저히 조치하겠습니다. 저 공개활동으로는 우리 통전부 위성방송인 우리 민족끼리에서 남조선 보수 야당을 흠집내기 위한 대남 선전공세를 시작하였습니다.
김정은이 머리를 출입구 쪽으로 돌리며 근무자를 불러 지시한다.
이법세, 선대 수령님들이 즐겨 마시던 윤정차 가져오라.
김정은은 차를 한 모금 마신 다음 이야기한다.
이 은정차는 수령님이 인민들 모두가 마실 수 있도록 하라는 교시를 한 다음 인민들이 그 은혜를 가려 은정차라고 명명한 은혜로운 차요. 동무들도 수령님의 은혜를 잊지 말기 바라오.
세 명의 동석자들은 일제히 대답한다.
위대한 수령님의 은혜를 대를 이어 목숨 바쳐 보답하겠습니다.
그러자 김정은은 어두운 표정으로 머리를 숙이며 낮은 목소리로 말한다.
음, 여기 있는 새 동무들은 잘 알고 있겠지만 내래 요즘 몸이 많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면 동무들이 이의정이를 잘 보필하길 바라오. 그럼 내래 피곤하니 다들 집으로 돌아가 보쇼.
세 명의 동석자들도 숙연해지면서 명심하겠습니다.
예, 명심하겠습니다.
인사하고 조용히 집무실을 빠져나온다. 시청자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 최근 북한 김정은의 건강 악화와 관련하여 김정은 대역 운운하는 기사가 보도되는 등 그의 건강에 뭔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북한 노동당의 위성 대남 선전 조직인 우리 민족끼리는 남한의 보수 야당을 비난하는 영상을 인터넷을 통해 유포하는 등 슬슬 우리 대선 정국에 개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자유평화통일티비의 통일톡 아줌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